그, 아, 상한가 바뀐 거였네.
토티 음바페 금카가 떴어?
이게 떴다고? 와, 잘못 팔았나 보네. 아, 파머는 거래될 만한데
아니 이거 내가 볼 때 이거는 진짜 그냥 그냥 팔 가능성이 되게 높아. 알파라기보다는.
그냥 이백 조니까?
왜냐면 저 알바 간 사람이 솔직히 요새 여러분들 약간 개인적으로 내가 알, 내가 이제 일바다라고 이제 나 구한다라는 분들이 계시기는 한데 생각보다 이게 내가 일바인지 약간 모르는 경우도 되게 많아.
그치.
어, 왜냐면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거는 사람들 이게 물론 비싸긴 하지만 돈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이거 그냥 뜬 사람이 그냥 판 경우도 있거든요.
음.
와, 이거 진짜 거래됐나 보네.
이백 조?
근데 솔직히 왜냐면 이거는 이 가격이 아니긴 해. 음바페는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그쵸. 토, 토츠가 사백 조 아니에요?
왜냐면 음바페가 잠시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서버에 안 등장했으니까 이것만 해도 지금 삼백 조가 넘는데 얘가 지금 삼백 조란 말이야.
그쵸, 그쵸. 예. 아, 삼백 조네.
어, 그러면은 이걸로 봤을 때 이게 중거리 스탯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와.
근데 우리가 어제 생각해보면 어제 어...
네.
비니시우스 금카를 우리가 뽑았잖아요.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어, 제가 이제 시청자분 걸 뽑아드렸는데 그걸 뜨는 거 보면은 진짜 이것도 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laughs> 네네네네. 네. 아, 이거 지금 또띠 금카들이 그래.
예, 생각보다 많이 나와. 지금 심지어 뭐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반다이크, 그 다음에 뭐 파머, 그 다음에 뭐 골키퍼 걔, 그 다음 에밀시, 그 다음 카르발, 이쪽은
엠엘씨, 프림폰. 그냥 팔, 거래가 심심하게 잘 돼.
진짜 너무 많이 떴어요.
그렇지.
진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너무 많아.
잠깐만, 와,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벨링엄은 아니고 어, 손흥민 선수 삼백칠십칠 조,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봤을 때 비니시우스 이백구십구 조, 그 다음 음바페 이백육십삼 조, 로드리 뭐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이 가격이 다 아니겠지만 이거는 알박러들이 진짜 많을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이백구십구 조. 지금. 맞아요.
알박하신 사람들이. 그치? 와, 어, 애매야.
와.
잠깐만 형 이거 좀 한번 좀 읽어보고서 어, 이따가 너의 화를 좀 받아줄게.
다른 거 먼저 하고, 다른 거 먼저 하고. 어.
잠시만 기다리고 있어.
카르바할도 조만간 풀리겠는데, 이러면?
카르바할 이십 조 다섯 자.
예. 이거 다섯 장밖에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좀 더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카르바할이고 이제 사실 풀백이긴 한데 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활용도가 있는데 골키퍼가 제일 문제지.
예.
왜냐면 이거는 그냥 솔직히 급여를 이십칠을 투자해서 쓰는 분들보다 그냥 강화 재료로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로값. 그쵸. 맞아요. 키퍼건은 제일 좋긴 했지.
예, 엠이씨는 어, 요거는 그냥 어, 팔아야 될 것 같고, 이거는 하한가에 지금 벌써 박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눈치 싸움이 좀 끝난 건데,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여러분들.
와, 또 뛰어한까. 음바페 거래는 상상을 못 해봤네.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많이 바뀌는 것 같긴 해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네. 네.
천재삼촌님 감사합니다. 거기는 오백 달각해서 음바페 칠카 먹고 강화후 터트리고 술 먹방한다.
아이고.
아이고야, 버기가 이거 칠 카가 떴었어요, 형님?
어디 팩에서 칠카 또, 아, 또티 칠카.
아, 이게 칠 카가 떠서, 떠서 강화를 해가지고 터졌군요.
아, 까비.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 뜬 사람이 버기뿐만 아니라 되게 많나봐.
그러니까 이거 봐, 하한가에 네 장 있잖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례적인 일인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에프씨 온라인의 이적시장 체계가 완전 바뀌었습니다.
어, 진짜 이 틀 자체 완전 바뀐 것 같아요.
예. 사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예전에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토티는 솔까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칠 카까지 하루 만에 뜬다?
네.
이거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맞아요. 진짜.
이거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때 우리가 또띠가 나왔을 때 생각해봐. 그때 당시에는 은카만 떠도 막 사람 그냥 눈깔 돌아가고, 옛날에 베크가 진짜 그 에프씨 온라인 한창 할 때 손흥민 은카를 띄워가지고 하루 종일 방송에다가 띄워놓고 잠자러 간 적이 있어.
손흥민 은카 막 이러면서. 아, 맞아. 손흥민 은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부러워하는데, 맞아.
어. 그 완전히 그때 당시에는 달랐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서
달라.
어, 토티가 금카까지 하루 만에 뜨는 상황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풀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이적 시장 자체를 예전의 기준으로 잡고서 이제 막 무언가를 분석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거 좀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어제 우리가 떴던 여러분들 사실 사람들이 현질을 그 전에 안 하고 이제 묵혀놨던 사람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또띠가 출시되면서 한 번에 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같은 경우에 빠찡코가 이제 또 아마 목요일날 나올 거라 우리는 예상을 하잖아.
한 번에 팍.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 목요일날 빠찡코 나왔을 때 해야지 라고 해서 지금까지 안 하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에프씨 온라인에 그 저 뭐야 충전 혜택 이벤트가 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그거.
충전 혜택 이벤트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충전만 해놓고 안 쓰는 분들, 어, 그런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야.
아, 존버, 아직도 존버, 그쵸.
왜냐면 지금 에프씨 온라인 충전 혜택을 다 돌아서 바우처로만 받아도 백오십만 원 정도를 보너스로 받는 건데, 물론 그거를 어, 한 패키지에 몰아서 살 수는 없지만 빠친코가 나왔을 때 오 회 구매를 통해서 계속 바우처를 쓸 수 있단 말이야.
그치. 한 번에. 그쵸. 그렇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바우처를 모아놓고 안 쓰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맞죠? 그러니까 지금 그거까지 풀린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로로스타님 감사합니다. 넥슨이 괜히 비피 단위를 억조경으로 바꾼 게 아님 연말 정도에 무조건 경 나올 듯.
음 그래서 지금 어, 어찌됐건 간에 또띠가 출시 이후에 이제 빠친코까지 나온다고 했을 때 그때 사람들이 막 지르는 것까지 생각하면 이거 시세가 완전히 어지러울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그치. 적응해야 돼, 새롭게.
너무나 충격적인 건 이거 사실 음바페라는 카드는 나는 이렇게 빨리 풀 줄 몰랐어.
와. 그렇지.
정말. 근데 여기서 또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네.
원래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어떤 거요?
오늘 토티 출시 이제 일월 달이죠.
네.
이게 토티가 이제 공급 제한이
한 사월쯤 이렇게 가잖아요.
걸리는 한 달 전 이때 되면 얘네가 지금보다 조금 더 자극적인 패키지를 내놓습니다.
예. 맞아요, 이제는.
예, 예전에는 사, 뭐 예를 들면은 일, 일에서 오 강짜리 토티팩을 줬다면 이게 공급 제한이 걸리기 한 달 전에는 사에서 오 강으로 바뀌어버려.
은카 확정 주고.
아리아러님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거의 그랬어.
맞지? 예전에 그랬잖아.
근데 요즘 현질 효율 이천 삼천 배인데 칠십팔 카 안 풀면 토티 오카들이 그 효율이 나왔을까요 형?
어, 잠깐만요, 형님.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번에 예를 들어서 이제 사, 이제 사월 달 정도에 만약에 이제 된다고 쳤을 때 한 달 전에는 진짜 그냥 팔에서 구 카가 훨씬 더 많이 풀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좀 더 자극적인 패키지로 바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토, 토티 탑 파이브 금카페.
진짜 그렇게 더 자극적이게 될 것 같아. 왜냐면 지금까지 그래왔고, 왜냐면 이게 공급 제한이 걸리면 더 이상 카드가 못 나오잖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서버에다 카드를 많이 풀어놔야 사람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나오는 토티 전까지 이 토티를 가지고 쓸 수 있단 말이야.
쓰지 사람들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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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냐면 오버롤 백이십이까지 끝판왕으로 만들어놨으면 이게 네 달 단위로 끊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사람들한테 쓸 수 있게 내놔야 되거든요.
맞아요.
믹슈 좀 그만 괴롭혀라. 아, 잠깐만 형님, 지금 저희가 토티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괴롭히는 게 없습니다.
예.
지금 상일이와 좀 대화 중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가지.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오늘 이거 하나로 지금 물론 놀랬지만 앞으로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많이 나올 것 같다는 거지.
네. 그쵸. 이게 뭐, 뭐 말로는 지금 우리가 공급 전에는 그냥 이 또띠 음바페가 그냥 이적 시장에 파란불에 떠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음. 어, 근데 난 아직도 이게 좀 안 믿기긴 한다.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어, 솔직히 또띠 음바페급이.
받아들여야 돼, 형, 이제.
와, 씨, 괴롭히고 싶네. 아.
<laughs> 형이 지금 막 이제 바뀌었다고. 일월 십팔일 기점으로 이적 시장이 바뀌었다.
와, 이거 난 그래서 나 아직도 내 머릿속에는 토티에 대한 그 정말 환상과
어. 아.
추억의 여행이 있는데, 와, 이게 오늘 이후로 진짜 좀 많이 잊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치. 왜냐면은 생각해보면 작년 토티 금칸 어떻게 풀었냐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많이 사신 분들 딱 한 장씩만 줬단 말이야.
음.
그래서 다섯 장 풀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이적 시장의 키퍼 같은 경우야 그냥 파란불에 다 있고 심지어 하한가에 있고.
이거 못 사서 아쉽지? 예.
<laughs> 아, 이게 그냥 이게 속마음이었구나 <laughs> 이게.
돈이 많았으면 <laughs> 일바 알박이라도 하는 건데 돈이 없네. 아, 참.